짠!
짠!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맛있겠다.
안녕하세요, 츄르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바스버거라는 수제 햄버거집을 갈 건데요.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미스터리 쇼퍼로 평가를 하러 갈 겁니다. 맛뿐만 아니라 서비스 상태라든지 위생 상태, 매장 관리 상태 이런 것까지 전부 다 꼼꼼하게 평가를 할 예정이에요. 약간 두근두근한데 <laughs> 자, 영상 기대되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작해볼까요? 햄버거 먹으러 go go! 메뉴가 많아가지고 뭘 고를지 모르겠어. 프라이를 치즈 베이컨 프라이랑 트러플 파마산 프라이로 하나씩 변경해 주시고요. 네, 음료수 콜라 두 개 계산하고요. 네. 니 뭐 다른 거 먹을래? 소스하고 물이랑 이것도 먹어보자 나중에.
이거 내가 담아갈까?
어, 냅킨이랑도 여기 있네. 그래. 칸막이가 있는 곳이 있어서 좋네요. 크리스마스라서 캐롤도 계속 틀어주시고 이렇게 뭔가 장식도 해놓으셨어요. 소스는 세 가지를 다 가져왔어요. 케찹이랑 케찹이랑 마요네즈랑 머스타드. 부족하면 이거는 또 가져오면 되니까.
맛있어. 냠냠.
감자칩이야?
응.
음.
감자 후라이 칩? 어, 감자칩. 어, 감자 후라이래. 맛있어.
음.
응.
씹을 때 소리가 쩐다고.
이거?
응.
응.
녹음해야지.
해라. 에이에스엠.
내가 체크리스트도 가져왔거든?
응. 응.
짜잔.
음.
응. 요거는 친절하셨으니까.
오 점.
어.
음, 화장실 깨끗했어?
화장실, 응, 화장실은 화장실은 뭐 적당히 깨끗한 정도네요.
네가 가봤잖아. 응.
이거 문이 조금 빡빡해요. 이거 문 좀 세게 이렇게 닫아야 된다는 그런 게 좀 있네요. 사십오 분에 주문을 해서 오십이 분에 나왔으니까 십 분도 안 걸린 거네?
개빨리 나오네.
어, 겁나 빨리 나왔네. 어, 비주얼 쩐다.
어, 진짜 장난 아니다, 이거.
이게 와사비 마요 슈림프 버거인 것 같고, 이게 더블 바스버거인 것 같고, 이거는 트러플 파마산 올린 거고, 이거는 베이컨 치즈, 어, 코울슬로, 버팔로, 이거는 소스.
오, 맞아. 다 맞췄네.
자, 하나씩 먹어볼까요? 어, 요거 감튀부터 먹어볼래. 파마산 트러플.
음! 트러플 오일 향 진짜 개쩐다.
음, 음,
개쩐다, 이거. 와, 음, 이것도 너무 맛있겠다. 음, 음, 칼로리 대박.
음, 맛있다.
칼로리 씨발 존나 대박. 이야 씨. 음! 맛있어.
맛있다.
일단 다 맛있는 것 같아.
<laughs> 짠.
그냥 먹어도 맛있다. 찍어 먹어도 맛있다.
음.
응. 와, 야, 이거 진짜 맛있다.
여러분 이거 꼭 드세요.
응.
진짜 얘는 찐입니다. 바스버거부터 먹어볼게.
천천히 와사비. 아, 네.
인서트 하나만 찍고 가자이. 이게 통 슈림프도 있고 튀긴 것도 있고 그러네.
아, 진짜? 존나 맛있겠다.
응. 음, 그리고 양상추 되게 신선해 보여.
오, 그래서 좋아.
자, 버거 짠 하실?
예. 씨.
짠!
짠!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맛있겠다.
부드러워 엄청. 그리고 고기 자체도 되게 부드러운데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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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맞지?
음, 맛있다.
응, 응, 맛있어.
음,
응? 근데 와사비 맛이 많이 안 나는데?
음. 순한 맛이 돼서 그런가 봐.
음, 와사비를 좋아하는 사람은 이거를 매운맛을 시켜야겠네.
그래도 맛있? 음, 음.
통새우라서 되게 좋다.
원래 버팔로 윙을 별로 잘 안 좋아하는데 여기 진짜 맛있다.
특유의 스모크 향 그런 게 그런 것도 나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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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반씩 자를까? 두 개 다?
진짜 얘도 음, 나을까?
응. 개복.
우리는 지금 나눠 먹기 위해서 이렇게 먹지만 여러분은 그냥 이렇게 포, 포장돼 있는 채로 드시면 됩니다.
그럼, 그럼.
<laughs> 버거는 어차피 자기가 먹고 싶은 버거 시키는 거니까 사이드를 추천하자면은 버팔로윙이랑 <laughs> 코울슬로 이거 두 개 필수.
그럼, 그럼. 응.
버팔로윙은 이제 나오자마자 바로 먹어야 돼. 따뜻할 때.
그럼. 아, 근데 너무 맛있더라.
음. 주문 완료 후 어, 매우 빨리 나왔어. 제공된 메뉴들은 누락 없이 음, 잘 나왔어요.
음,
주문 즉시 조리된 온기로 메뉴가 제공되었는가?
음.
Yes. 개별로 다 포장을 해주시고 아니 포크도 다 넣어주셨어요. 물티슈까지. 좋군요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바스버거에 다녀왔는데요. 생각보다 너무 더 맛있었어요. 음식들은 진짜 전부 다 너무 맛있었고 서비스 면에서도 굉장히 좋았어요. 어, 십 점 만점으로 쳤을 때 구 점 오 점 정도 드리고 싶네요. 영 점 오 점 뺀 거는 이제 화장실이 조금 아쉬웠다는 거? 음, 문이 좀 잘 안 열리는 거랑 칸이 한 칸밖에 없다 보니까 주말에 좀 사람이 많을 때는 오래 기다려야 될 수도 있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조금 들긴 했어요.
그거 외에는 이제 맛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다 마음에 들었고요. 최근에 수제 햄버거 먹고 되게 아 여기 괜찮다라고 했던 데가 잘 없었는데 오랜만에 너무 맛있는 데를 찾아가지고 저는 다음에 또 갈 것 같아요. 음. 우연찮게 미스터리 쇼퍼라는 그런 거를 하게 돼가지고 이렇게 다녀온 건데 저의 맛집 리스트에 또 추가가 돼버렸네요. <laughs> 선릉점이랑 역삼점이랑 지점이 꽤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. 여의도에도 있고. 혹시나 그쪽 주변에 또 들릴 일이 있으면은 거기 가서 한번 드셔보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어요. 저는 다음번에 가면은 칠면조 버거를 한번 먹어보려고요. 궁금하더라고요. 어떻게 돼 있을지. <laughs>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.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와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때까지 안녕! <laughs>